10초 영문법. 오늘은 시제 일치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주절의 시제에 맞춰서 종속절 시제도 변하는 걸 말하는데요. 종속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를 종속절이라고 하고요. 그걸 연결시켜주는 주어 동사를 main clause인 주어 주절이라고 해요. 종속 접속사는 대등 접속사 and, but, or, for, so를 제외한 나머지를 말하고요. 예문을 보면 He said that he was tired. 그가 피곤했다고 말했다. 주절 동사는 과거형인 said, 종속절 동사도 과거형인 was예요. 이렇게 시제가 일치되겠죠? He said that he had been tired. 주절 동사가 과거형인 said이고요. 종속절 동사는 과거 완료인 had been이 되겠죠? 조심하실 게 있어요. 주절 동사보다 더 이전에 과거에 일어난 일을 말할 땐 과거 완료를 사용해요. 시험 문제에도 많이 나오니까 조심하세요. 퀴즈 나갈게요. She said that she happy. 여기에서는 was를 쓸까요? had been을 쓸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